한 남성이 물건을 마구잡이로 내던지며 집안을 난장판으로 만듭니다. 급기야 말리는 할머니까지 밀쳐서 넘어뜨리는데요. 그런데 그때 사이렌 소리와 함께 구급차가 도착합니다. 하지만 내린 건 구급대원이 아닌 낯선 남성. 그리고는 할머니를 강제로 차에 태우려고 하는데요. 대체 이 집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오늘 이번 사연 조금 주목해 주십시오. 제가 오늘 이걸 준비하면서 야, 세상에 이런 인간이 있나? 어? 자, 불쌍한 우리 엄마 좀 살려달라, 도와달라는 사반가족의 제보십니다.
일단 제보자분 50대 여성이고요. 한 살 어린 남동생이 있답니다. 그런데 이 남동생이 정말 어렸을 때부터 문제를 많이 일으켜서 정말 유명할 정도의 문제였다고 하고요. 고등학생 때는 중학생 여학생을 폭행해서 학교에서 쫓겨났다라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부모님이 마련한 집에 살면서 그냥 집에서 용돈 받아가면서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던 겁니다. 심지어는 이게 굉장히 문제가 있어서 이 제보자분은 서울 쪽으로 결혼해서 취업되는데 결혼한 이후에도 남동생에게는 혹시라도 이 사람이 남편에게 해코지할까 봐 남동생에게도 남편에게도 서로 번호는 또 전화번호를 알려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한 살 어린 남동생. 근데 완전 사고뭉치, 완전 그냥 내놓은 자식. 하지만 제보자는 이 부모님하고 같은 동네에 살아, 이 남동생이. 그게 늘 신경이 쓰이셨다.
네, 맞습니다. 남동생은 50대가 되도록 변변한 직업을 가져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농사짓는 부모님께 돈을 빌려서 카지노를 전전하거나 뜬금없는 사업에 투자를 해서 돈을 까먹기 일쑤였다고 하는데요.
아휴.
또 20대 때 한 차례 결혼한 적이 있지만 바람을 피우다가 들켰고 아내를 때려서 이혼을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아휴.
이뿐만 아니라 남성은 그 뒤로 이 국제결혼까지 포함해서 이 세 번을 결혼했는데 모두 이혼으로 끝났었다고 하고요. 제보자는 그래서 부모님한테 이제 그 동생을 그만 도와줘야 된다, 돈을 끊으셔야 된다 이렇게 설득을 했지만 부모님은 너는 대학도 가고 좋은 직업을 가졌지만 네 동생은 아픈 손가락이다. 그래서 자립할 때까지 도와줘야 한다면서 두둔을 했다고 합니다.
부모님 왈 그 아픈 손가락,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자, 동네에서 아주 유명한 인간이었답니다. 직접 제보자 얘기 들어보시죠.
외제차를 4개인가 타고 다녀요. 그 미니, 스? 그러니까 매일 여자 데리고 다니고 그냥 여자가 수시로 바뀌고 유명인사예요. 그 동네에서 그냥 미친이라고 다 알더라고요. 엄마 옆에서 여자들은 다 건드리고 다녀요.
혹시 무슨 재벌 2세예요?
아닙니다. 뭐 지 돈으로, 자기 돈으로 샀으면 뭐라 할 리가 없지요. 이 모든 것을 부모님 돈으로 산 거고요.
와우.
부모님이 농사 지면서 피땀을 들여서 거둔 이것을 갖고 뭐 람 땡땡 소리 많이 나잖아요. 왕 나잖아요. 그러니까 저 동네가 사실 크지가 않는데 다 들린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이 허세나 이 사치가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손가락이 10개인데 반지를 8개를 끼고 다닌다고 해요. 그리고 롤땡스 시계, 엄청 비싼 그런 시계.
아, 롤 그걸 찬다고요?
네네, 엄청 비싼, 뭐 가짜 아니고 진짜고요. 명품 금반지 이런 걸 끼고 지금 다닌다고 하는데 또 문제는 여자 문제, 폭행 문제 이런 게 계속 있기 때문에 이 제보자 역시 좀 창피해서 뭐 동창회 같은 것도 안 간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뭔 돈으로 세상에 그런 슈퍼카를 사? 어? 교수님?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요 정도로 또 끝난 것도 아니에요. 이 아버님이 몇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 후로는 이제 더 심각했었습니다. 구제불능이에요. 그 본인 집은 도박빚으로 다 말아먹었습니다. 그리고 엄마 집에 들어와서 사는데 이 어머니께서 평생 농사를 지어서 손가락이 다 이렇게 굽어주시고 팔도 못 드시는 상황인데 이 아들 새끼 밥을 다 챙겨 먹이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누나가 참다가 이제 화가 나니까 한마디 했대요. 너 사람 구실 좀 해라, 사람 구실 뭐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 동생 손을 들어서 정말 욕을 하면서 너 죽을래? 이러면서
아, 누나한테 너 죽을래?
손찌검을, 네, 이렇게 손찌검을 할 거, 진짜 위협을, 장난으로 아니고 진짜 위협을 하더라는 겁니다. 근데 이 누나의 남편, 그러니까 매형이 상당히 키가 크고 등치가 좋대요.
예.
그러니까 매형이 딱 나섰대요. 그랬더니 갑자기 또 이렇게 또 막 이렇게 꼬리를 내렸다고 합니다.
아이고.
야, 전형적인, 아, 진짜 약자 앞에서는 강자 앞에서는 깽깽깽깽. 자, 그 뒤로요, 이 제보자는 남동생이 조금은 매형 무서워서라도 정신을 차린 줄 알았답니다. 하지만 아니었겠죠? 더 들어보시죠.
끌고 다니면서 엄마를 때리거나 야이 뭐 너 나가 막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욕하고 막 누가 알까봐 그냥 이렇게 진짜 다 쉬쉬쉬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밥 다 던지고 깼더라고요. 근데 살인사건 날 것 같아요.
아니, 팔순 노모 머리채를 자꾸 끌고 다녀요?
예, 최근 몇 년 동안 어머니 말 들어보니까 이제 동생, 남동생 나쁜 짓 안 하고 있다라고 해서 그런 줄 알고 믿었는데 경찰에 신고가 됐는 것 같아요. 남동생이 엄마를 폭행했던 혐의로. 근데 나중에 얘기를 다 들어보니까 남동생이 그동안 계속 어머니한테 욕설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땡, 저 땡, 막말도 하면서 손찌검도 일삼았다고 하고요. 급기야는 이번에는 이 노모를 머리채를 잡고 끌고 다니다가 욕설하고 퍼붓다가 이 주민이 이걸 보고 경찰에 신고를 했고 그게 이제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미친 인간이네 이거. 어?
이뿐만이 아니라요. 어느 날 남동생이 어머니한테 병원에 가자면서 낯선 남성이 어머니를 구급차와 비슷한 차량에 태우려고 강제로 좀 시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소리를 지르니까 이웃이 이걸 듣고 간신히 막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어머니를 강제로 요양병원이나 정신병원에 보내려고 했던 걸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제보자가 경찰에 확인해 보니까 남동생은 최근 5년 동안 폭행과 난동 등으로 6차례 신고된 기록이 있었대요. 하지만 매번 어머니가 오해라면서 좀 감싸 안으면서 사건이 모두 흐지부지 끝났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동생이 어머니를 강제로 떼어내려 했던 이유는 바로 돈이었는데요. 어머니 명의로 5억 원이 넘는 대출을 받아놓고 심지어 집까지 차지하려 했던 정황이 나왔다고 합니다. 결국 제보자는 어머니를 설득해서 남동생을 이 폭행 혐의로 고소를 했고 사문서 위조 등 추가 고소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조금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이 사람이 이 어머니한테 팔순 노모한테 무슨 얘기를 했는지 제가 좀 소개해 드릴게요. 어머니를 때리면서 야, 넌 치매 환자야, 이 X야. 양 변호사님, 현재 제보자 이 누님이랑 어머니는 보복이 두려워서 몸을 피하신 상태래요.
네. 그리고 뭐 집에 다니거나 경찰에 가거나 할 때도 제보자가 모시고 다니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아까 그 어머니한테 욕설할 때만 그런 게 아니라 주변에도 자기는 그렇게 폭행을 한 적이 없는데 엄마가 치매에 걸려서 거짓말한다고 그렇게 또 소문을 퍼뜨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보자분이 병원에서 어머니와 검사를 해봤던 결과 멀쩡해도 너무 멀쩡하시다라는 거예요. 그 멀쩡한 마음으로 아들한테 그런 일을 겪으셨으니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지금 남동생이라는 사람은 이 폭행 어머니가 이전에 부인을 했더라고 할지라도, 그러니까 처벌하지 원하지 않는다고 했더라도 상습 폭행으로 가면 그것과 상관없이 처벌이 가능하고요. 대출 받는 과정에서 어머니 명의 썼기 때문에 이건 사문서 위조와 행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도의 그런 어떤 뭐 정말 배은망덕한 불효를 저질렀을 경우에 올해 말까지 상속과 관련된 법률이 다 바뀌어요. 그래서 이후로는 그러니까 불효자는 상속을 아예 못 받게 해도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어머님 너무나 멀쩡하시다고 하시니까 틀림없이 좀 몇 년 훨씬 더 길게 사셔서 상속 막아야죠. 이런 사람을 어떻게 상속까지 해줍니까?
예. 아니, 박준 변호사님, 박 변호사님도 이제 노모가 계시잖아요.
예. 네, 뭐, 네.
예. 아무튼 이런 거 보면 막 진짜 화나지 않으세요?
아, 이게 사람인가 싶어요. 기본적인 뭐 효도 뭐 하라는 건 아니에요. 뭐 효도하면 좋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폭언하고 폭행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한테 부모가 좀 다 해줬지 않습니까? 이게 사실 납득하기 어렵고요. 적당하게 처벌받아야 되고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이 사람한테 어떠한 재산도 좀 가서는 안 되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자, 교수님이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저는 어머니께서 이제 아픈 손가락이라고 표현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모성애가 있다 보니까 내 탓이지, 내가 잘못 키워서 그렇지, 이런 잘못된 책임감과 죄책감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학대를 오래 받다 보니까 학대가 내면화돼서 이제 내가 맞을만 하니까 맞는 거다 이렇게 또 잘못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아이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 당연히 뭐 행복하고 건강하고 이걸 떠나서 기본적인 안전, 어머니의 안전은 보장이 돼야 되죠. 그래서 이제 모두가 힘을 합쳐서 어머니를 보호하고 분리하고 또 어머니가 또 다시 내 아들은 죄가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실 가능성도 좀 상당히 농후하다고 봅니다. 어머니를 이제는 설득을 해서 이게 어머니의 안전을 보장하고 또 아들을 위해서도 이 정도에서 조금 혼이 나야 되는 것을 좀 알려드릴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댓글도 보겠습니다. 150님, 당장 연 끊으세요. 부모님 돌아가시면 누나한테 분명히 해를 가할 겁니다. 라고 하셨고요. 니나노님, 분리 조치가 시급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백 사장님도 사람, 인간이라고 표현하기 싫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예.